유월에 보건복지부에서 명예퇴직한 전병왕 전 보건의료정책실장이 심평원에 취직 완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모두들 잊고 계신 듯하여 다시 확인해보니 이미 공직자윤리위 심사도 통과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난 유월 이십육일 몰래 명예퇴직을 하려다 청문회에서 만천하에 계획이 알려진 전병왕 보건의료정책실장이 명예퇴직 한 달도 되기 전에 심평원의 상근심사위원 자리를 지원해 면접까지 봤었죠. 그 사이 많은 이슈가 터져 전병왕 전 보건의료정책실장의 심평원 취직 여부에 대한 관심이 떨어진 것 같아 공직윤리 시스템에 접속해 다시 한번 전병왕 전 보건의료정책실장에 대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구월 오일 올라온 팔월달 공직자윤리위원회 취업심사 결과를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사년 유월 퇴사한 보건복지부 일반직 고위공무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진료심사평가위원회 상근심사위원으로 취업 승인이 난 것이 확인됩니다. 승인 사유는 시행령 제삼십사조 삼항의 일호 구호가 인정되었다고 적혀있고요. 인정된 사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항 국가안보상의 이유나 국가의 대외 경쟁력 강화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취업이 필요한 경우. 구 항 취업하려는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 자격증, 근무 경력 또는 연구성과 등을 통하여 그 전문성이 증명되는 경우로서 취업 후 영향력 행사 가능성이 적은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사유가 인정되었다는 것이군요. 의료인의 처방을 심사하는 것과는 상관없는 역할을 하던 보건복지부의 보건의료정책실장이 심평원의 연봉 일억짜리 진료심사평가위원으로 취직하는 것이 국가안보상의 이유나 국가의 대외 경쟁력 강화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취업이 필요한 경우로 인정이 되나 봅니다. 본인이 근무했던 상위기관의 산하기관의 고연봉위원 자리로 가는 것이 취업하려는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증명되는 경우로서 취업 후 영향력 행사 가능성이 적다고 인정되었다는 것이고요. 서로서로 뒤를 봐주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위원회 심사를 하는 것이 대통령이 그렇게도 싫어하는 카르텔이고 관피아가 아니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에 공론화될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